안녕하세요. 신흥대학교 미남교수 신종우입니다.
예전에는 전문가의 영역으로만 여겨졌던 영상 편집이 디지털 미디어 시대에는 누구나 자신만의 개성 있는 영상물을 만들고 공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홈비디오처럼 개인적인 동영상부터 시청각 자료가 필요한 업무 분야, 영화, 방송, 광고, 홍보 등의 전문 분야까지 촬영과 편집 등 동영상 제작에 관해 대중들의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영상 편집 기초 단계에서 간단한 영상 편집을 하고 싶다면 무비메이커, 파신코더, 아이무비입니다. 영상 편집 입문 단계에서 본격적으로 영상 편집 시작해보고 싶다면 베가스, 프리미어, 파이널컷 프로 X입니다. 영상 편집 중급에서 고급, 전문가가 쓰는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은 베가스, 프리미어, 에디오스, 아비드, 파이널컷 프로를 추천합니다.
추천은 미남교수의 다소 주관적인 소개임을 참고해 주십시오. 동영상을 만들 때 필요한 대표적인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 중 몇 가지를 정리해봤습니다. 얼마 전에 미남교수가 기고한 영상은 언어다입니다.
아무리 논리력을 갖춘 글보다 삼십 초짜리 영상을 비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삼십 초짜리 영상을 택합니다. 그 이유는 팩트, 즉 사실뿐만 아니라 매체로서의 가치이기 때문입니다. 텍스트보다는 영상이 더 쉽고 다양하고 재미있게 접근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바라보면 영상은 언어라고 정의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다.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스토리텔링, 배우의 연기, 촬영 기법, 편집 기술, 음악의 이해가 반드시 우선되어야 합니다. 영상은 창의력, 재고 및 새로운 소통의 방법 습득 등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제시해주기 때문에 영상을 종합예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잘 만들 수는 없지만 간단하게 편집 단계 정도만을 이해할 수 있다면 콘텐츠를 자신만의 영상물로 얼마든지 간단하게 제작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영상 제작은 영상 편집 프로그램이 아니라 영상의 스토리입니다. 스토리가 완벽한 영상은 그 자체로서 콘텐츠의 가치를 지님과 동시에 엄청난 정보 전달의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영상이 언어인 소셜미디어 시대에서 스마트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일상의 영상물을 남의 도움 없이 본인 스스로 제작할 수 있는 정도의 편집력은 있어야 한다고 봅니다.
윈도우 무비 메이커는 초보 수준에 있어서는 가장 많이 쓰이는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영상 자르고 붙이기, 간단한 효과와 음악 및 텍스트를 덧붙일 수 있습니다. 윈도우에 포함되어 있고 쉽게 다운받을 수 있어 사용자가 많은 프로그램입니다.
다음 파신코더는 대표적인 동영상 변환 프로그램입니다. 이 다음 파신코더는 간단한 동영상 편집도 할 수 있습니다. 긴 영상에서 필요한 부분만 자르고 필요한 영상을 합치고 오프닝과 엔딩 삽입까지 쉽고 간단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휴대전화나 게임기, 피씨 등 타 기종에서 영상을 재생할 수 있도록 동영상을 변환시켜주는 프로그램입니다. 간단한 편집도 가능하고 편집한 동영상을 티비팟, 카페, 블로그로 바로 올릴 수 있습니다. 윈도우에 무비 메이커가 있다면 애플에는 아이무비가 있습니다. 드래그와 드롭만 할 줄 알면 누구나 아이무비를 통해 홈비디오를 만들 수 있습니다. 흔들린 영상도 수정해주며 오디오 트랙을 사용해 다양한 오디오 편집도 가능합니다. 베가스는 프리미어만큼 많은 사람이 쓰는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입니다. 중급에서 고급 수준에서 사용합니다. 다양한 편집 기능과 속도가 장점이고 프리미어에 비해 가벼운 프로그램으로 비디오 편집 개념만 조금 알고 있다면 처음 사용하기 그리 어렵지 않다고 합니다.
프리미어 어도브 프리미어 프로는 다양한 멀티미디어 파일을 편집할 수 있는 전문 영상 편집 프로그램입니다. 프리미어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비디오 편집 개념과 동영상 편집 툴에 대해 어느 정도 알고 있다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에디오스는 개인 사용자부터 고품질을 필요로 하는 필름 영상 제작 편집까지 쓰입니다. 다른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에 비해 인지도는 낮지만 유연한 실행력과 빠르고 가볍다는 장점 때문에 방송업계에서 많이 쓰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파이널 컷 프로는 영화와 방송 등 영상 편집 전문가들이 쓰는 프로그램입니다. 최신 버전인 파이널 컷 프로 X는 인터페이스가 더욱 직관적이며 사용하기가 쉬워졌습니다. 전문가들은 아직 파이널 컷 프로 칠을 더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파이널 컷 프로 X는 영상 촬영부터 편집까지 일 인 미디어에 최적화된 프로그램이라는 평이 있고요. 영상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고 영상 제작이 전문가의 영역에서 벗어나 대중화되면서 파이널 컷 프로 X 사용자도 늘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비드는 고급 레벨의 전문가용입니다. 가격도 좀 세고요. 국내에서는 업계 종사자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동영상 프로그램이 있습니다만 초급부터 하나씩 편집력을 높이다 보면 영상이 언어인 세상의 주역이 되실 것입니다.